오히려 기회를 얻었어요. 이기면 끝나요.
그렇습니다.
이기면 그냥 갑니다.
네. 그럼요. 현재까지 패배가 없고 2무 승부를 기록하면서 승점 2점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나의 승리를 거둘 수만 있다면 승점 5점의 승점을 기록할 수 있는 박준환이라서 현재 뭐 다득실이라든지 골득실 이런 것들 나쁘지 않아요. 박준환 선수가 유벤투스를 선택한 이유를 현재까지의 경기 결과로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막판까지 집중력 놓지 않아야 됩니다.
자, 앞선 이 무승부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전 경기가 무승부로 끝이 나면서 이 경기를 잡아내면 박준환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를 상대하는 박준효 선수도 한번 만나보죠.
네, 두 선수 다 사실 심플합니다. 이기는 선수가 올라가게 되는 그런 마지막 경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혹시라도 무승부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골득실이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비슷해 보이는 양상이기 때문에 그 위에는 점점 봐야 되거든요.
네.
다득점도 봐야 되고 이 상황에서 어찌됐든 박준효 선수 D조에서 많은 온라인에서의 많은 유저분들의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박준효 선수다 보니까 부활하는 모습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양진모와 지금 박상현 선수가 이제 득점, 다득점, 골득실, 승점 다 동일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가 정리가 되면은 굉장히 좀 이제 뭐 복잡한 상황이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양 선수의 포메이션이 준비가 됐다고 하네요. 포메이션 만나보시죠. 자, 이 두 선수는 이기면 된다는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자, 네.
특히나 박준환 선수. 예, 무승부는 박준환 선수도 이거 모릅니다. 왜냐면 3무승부면 승점 3점인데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들이 자신 빼고 3명의 선수가 다 승리를 한 번씩 기록하면서 승점이 3점 이상이거든요.
네. 박준환은 무승부하면 탈락이에요.
네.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지금 승점을 4점을 갖고 있는 선수가 2명이나 있어서 박준환 선수는 어떻게 해서든 이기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4-3-3을 계속 활용했었던 박준환 선수인데 이번엔 그래도 RAM, LAM을 올리면서 조금 더 공격적인 그런 빌드업을 가져가겠다라는 듯한 그런 약간의 포메이션 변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이게 다득점까지 계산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유벤투스를 사용하는 박준환의 포메이션 확인해 봤고요. 이를 상대하는 프랑스의 박준효 만나보시죠.
네, 박준효 선수도 오늘 포메이션의 변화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4-1-4-1 정재영 선수가 많이 유행시키면서 수비적인 밸런스를 잘 잡아놓은 포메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중원의 압박이 정말 좋습니다. 계속해서 달려들면서도 만약 한 선수가 1대1 전술을 상대방에게 내준다 할지라도 커버가 들어가게 되면서 역습의 여러 가지 패턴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패턴이라서 박준효 선수가 이 프랑스 스쿼드에 잘 맞는 포메이션 마지막 경기에 준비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럼 포그바를 맨 위로 올렸어요.
네, 포그바 같은 경우는 많은 선수들이 스트라이커 자원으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센틱의 굴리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5성이고 뭔가 키도 크고 제공권도 되고 전체적으로 드리블도 좋은 포그바여서 스트라이커로 놔두고 과연 박준효 선수가 어떤 멋있는 장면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찌됐든 박준효 선수도 승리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양 선수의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준비된 그룹 D의 마지막 경기를 통해서 4명의 선수 향방이 결정이 될 것 같거든요. 마지막으로 과연 웃을 선수가 누가 될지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마지막 경기 가보시죠.
자, 준비되었던 그룹 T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조 2위로 랭크되어 있는 두 선수가 뭐 승점, 다득점, 골득실 다 동일하기 때문에요. 자, 이게 재경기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그런 상황에서 D그룹 정해져 있던 마지막 경기.
네, 뭐 승자승까지 한번 고려해보고 그것이 또 이제 동일시에는 재경기까지 나오는 규정이 있어서 마지막까지 한번 경기 결과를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번 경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두 선수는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간단하거든요. 이 두 명의 선수는 이기면 진출이 확정이기 때문에 사실 다른 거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 어떻게 해서든 이기고 좋은 모습 보여주자라는 생각만 하면 됩니다.
자, 어센틱의 굴리트다. 이 지금 포그바의 움직임!
포그바예요! 위에 떨궈주고 포그바!
이게 된다라는 거죠! 엄청난 속도의 포그바!
폴 포그바 자신의 몸값을 증명하는 골입니다.
아, 괜히 어센틱의 굴리트가 아닌데요?
그러니까 확실히 퍼스트 터치를 받고 나서 약간의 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장면에서 역시나 포그바 자연스럽게 퍼스트 터치했고 그 위에 슈팅까지 연결.
<laughs> 와,
와, 굉장히 좋은 QW였죠.
진짜 수비수 3명이 바라보면서 그냥 눈 뜨고 골을 내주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의 휘슬을 울리고 수비 점검을 합니다.
박준환 선수가 들고 나온 포메이션 자체가 미드필더의 이 3명 선수 배치를 공격적으로 배치하다 보니까 패스하는 선수에 대한 압박이 전혀 이뤄주지 않았어요. 결국에는 이런 QW 로빙 스루 패스를 한두 번은 허용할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을 텐데 그게 경기 초반에 이뤄지다 보니까 폴 포그바의 스태미너 왕성했잖아요.
네.
QW 로빙 스루 패스를 쫓아갈 여력이 충분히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야, 이게 공격 자원을 넓게 한 5명 정도를 본다면 그 안에서의 컨디션을 봐가면서 조율할 수 있는 프랑스의 어떤 힘, 이걸 박준효가 보여주네요.
그렇죠. 폴 포그바의 기용, 그 선발 출장의 이유를 박준효가 잘 보여주면서 1대0 좋은 분위기 이어갑니다.
유벤투스의 센터백들이 뭐 주력이 그렇게 느린 선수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야, 이건 확실히 포그바의 굉장히 좋은 능력치로 골을 만들어낸 장면이기 때문에 박준효 선수는 화면에서도 웃었던 것처럼 이번 경기는 굉장히 박준효스럽게 잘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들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어떤 전술 자체를 아껴놓은 걸 수도 있어요, 박준효는요.
그렇죠. 실제로 피파 온라인 3 챔피언십 메이저단에서도 프랑스를 플레이하고 있는 강상훈 선수 같은 경우 미드필더의 압박 그리고 과감한 QW 로빙 스루 패스 이런 걸 활용해서 좋은 플레이를 통해 8강 이상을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박준효도 그렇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자, 라비오가 슈네들랭에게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찔러줄 수 있거든요. 캉테.
강태는 진짜 얼핏 보면 펠레 같아요. 드리블 체감도 너무 좋고 수비 지원도 상당히 좋죠.
자, 마샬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캉테에게 연결했고요. 한 번에 패스면 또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위쪽 열었죠.
자, 여기서 포그바 다시
바로 올려주고요.
마무리 골!
한번 파이에트!
박준효 이런 패턴을 원했을 거거든요.
와, 진짜 이번 경기 제대로 보여주는데요, 박준효.
네.
사실 와, 이거 올려줄 때만 해도 키가 175밖에 안 되는 파예트이기 때문에 헤딩까지 성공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지만 사실 정확하게 올라간 상황에서 이거 놓치면 안 되죠, 파예.
아, 그럼요. 좌우로 앞뒤로 이미 흔들어 놨기 때문에요. 야, 이런 식의 상황에서의 어떤 그 결정력 역시 박준효 답네요. 다시 한번 또.
그렇습니다. 캉테가 box to box의 전형을 잘 보여주고 있고
자, 포그바 패스 좋아요. 라비오.
다시 한번 골!
안쪽에 파이에트!
와, 지금 몇 분 지났다고 3대 0입니까?
야, 박준효 터집니다.
이거
네, 아니 이 포메이션이 박준효에게 너무 잘 맞는데요.
이야.
아니
지금 사실 오늘 들고 난 박준효 이 포메이션이 선수 사이에서도 얘기가 많은 포메이션이잖아요.
여기서도 바로 줬으면 오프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봤었고 한 번 뒤로 빠진 다음에 패스로 연결해 주니까 또 파예트에게 한 번 더 완벽한 찬스가 났었고요.
야, 진짜 박준효가 모든 걸 숨기고 있었던 것처럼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옷을 마지막 경기에 입네요.
워낙 개인 전술이 뛰어난 선수다 보니까 공간만 허용이 된다면 이런 식의 깔끔한 골 장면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내면서 증명을 했고요. 수비 지역의 커버 플레이 좋죠.
자, 피아니치, 디발라!
다시 한번 골!
아, 그나마 빠른 시간 안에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역시 디발라 왼발 걸리면 여지 없습니다.
디발라가 네, 뭐 3대 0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한 점 쫓아갔다라는 거, 초반에 많은 실점을 했기 때문에 지금 골을 넣었다라는 건 어찌됐든 시간이 많이 남긴 했거든요.
아, 근데 지금 갈 길이 바빠요.
박준환 선수도 저희가 어제 U20에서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고 있던 상황에서도 끝까지 열심히 뛰어주는 선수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박준환 선수가 어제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들처럼 열심히 끝까지 좀 뛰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자, 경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하지만 무승부만 돼도 박준환은 탈락이기 때문에 앞으로 3골을 더 뽑아야 됩니다.
네, 박준효.
자, 다시 한번 포그바. 아, 이번에 미스 나왔네요.
네, 포그바의 활약이 정말 좋고 여차하면 이제 스트라이커로도 세울 수 있다는 걸 또 한번 증명한 박준효의 공격 패턴 역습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콰드라도의 어떤 개인기 한 번으로 뚫어낸다면 좋은 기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연결 마르키시오. 하지만 시디베가 끊어냅니다.
네, 자리에 구애받지 않고 수비적인 커버 플레이가 나온다는 게 이 4-1-4-1의 장점입니다.
야, 포그바의 체감이 진짜 좋네요. 예, 이게 지금 움직임 보시면요. 아, 난리입니다, 진짜.
박준환 선수가 잘 되다 보니까 조금 더 과감하게 QS 주면서 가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줬었고, 박준환 선수가 뭐 마지막에 수비까지 해내긴 했지만 3대 1이라는 스코어 분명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스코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동안 마이너에서 진행됐던 그 어떠한 경기보다도 파괴력 자체를 보여줬던 박준효의 프랑스였습니다. 전반전만 벌써 3골이에요.
네, 포메이션 간의 상성관계에서도 이 박준효가 들고 나온 포메이션이 박준환의 4-1-2-3 포메이션을 이겨내고 있다라는 걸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미드필더에서 압박이 안 되고 있죠, 박준환이.
완전 잡아먹고 있어요.
네, 하다 보니 계속 측면 지역 열리고 있는 게 박준환 선수 괴로울 겁니다.
자, 얼리 형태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서 다시 한번 슈네들랭에게.
약간의 운까지 따라주고 있는 박준효 측면 지역 잘 열었네요.
아, 잘 봤고요.
오, 또 연결됐어요. 올렸지만 키퍼가 먼저.
다시 한번!
하지만 야, 다시 한번 선방. 두 번의 선방입니다.
부폰의 위력이 나오고는 있는데 역습 상황에서의 찬스를 박준환 선수는 잘 노려야 되는데 이게
자, 역습의 유벤투스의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과인.
수비 숫자 너무 많습니다. 문전 지역의 선수도 안 들어가 있어서 크로스는 지금 힘들어요.
자, 다시 한번 시간을 끌어야 되는 상황. 피아니치 위쪽에 공간이 있긴 하거든요. 다시 한번 마르티초.
수비수들이 자리를 많이 잡긴 했는데 아, 과감하게 올렸던 패스가 결과적으로 커팅이 됐고 이러면 다시 한번 역습 찬스죠.
A패스 찔러주면서 위쪽 지역 침투하죠.
자, 스피드가 빠르거든요, 프랑스. 자, 기동력적인 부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침투하는 선수에게 굳이 패스를 넣지 않아도 이런 식의 볼 점유를 할 수 있다는 거, 박준효 선수의 여유가 나왔습니다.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자, 다시 한번 포그바 위쪽을 잘 봤어요.
아, 위에 빈 거 잘 봤어요.
마샬이에요. 큐브스터 심리전 드래그백까지 다시 한번 올릴 수 있겠죠?
자, 계속 계속 뜸을 들입니다. 뜸을 들입니다.
달라붙어라 이거예요.
마샬. 결국 답답했던 보누치가 걷어냈지만 이대로 시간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패스 연결은 좋네요. 콰드라도 공간 창출해주고 이가 주고 들어가면서 문전에서의 헤딩 패턴으로 연결해야 됩니다.
아, 역습할 때 빠른 유벤투스이기 때문에 뭔가 기회를 만들려고 해도 지금 보면은 박준호 선수가 수비도 굉장히 빠르게 자리를 잡으면서 이거 기회를 좀처럼 주지 않고 있거든요.
중원 싸움이 안 돼요.
오히려 주죠.
지금 중원 싸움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캉테입니다, 이번엔.
캉테가 계속 상대방의 중앙 수비와 1대1을 맞이하고 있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급하지 않네요, 박준효. 급할수록 돌아가라.
아, 오랜만에 개인기의 박준효를 많이 보여주는데요.
자, 나오죠, 나오죠, 드리블.
큐브스터, 이런 찬스를 개인기 유저들은 가장 좋아해요. 달려드는 형태.
자, 어차피 상대가 마음이 급한 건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계속 이용해주고 있습니다.
역동작에 걸리지 않게만 수비수 커서 옮겨가면서 전략까지 밸런스 잘 잡고 있는 박준효의 수비 라인입니다.
자,
박준환 선수는 갈 길이 급해서 정말 매우 공격적으로 성향도 바꾸면서 공격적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박준효 선수의 수비가 너무나 탄탄해서 좀처럼 뚫리고 있질 않아요. 오히려 역습 찬스만 많이 주고 있거든요.
자, 어쩔 수 없이 실점을 하더라도 무승부만 해도 떨어지는 박준환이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박준효는 이미 이 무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찬스에서만 실점하지 않으면 박준효의 승리가 굳혀지는 분위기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걸 승리하게 되면 박준효는 이미 다음 라운드 올라가는 거죠.
그래도 한 골을 만들기 위해서 박준환 선수가 굉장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케디라. 자, 이과인.
이과인 과감하게
아, 공간이 없어요.
코시엘리의 좋은 대인마크. 이거는 박준효가 가져가는 분위기입니다.
주고요. 잘 줬죠.
자, 머리로
마무리!
아, 슈팅이 이렇게
이것도
연결하나요?
되네요.
마지막 찬스였는데 이것마저 통안의 미스가 나오네요, 박준환.
이미 결과에는 영향을 줄 수 없는 상황이긴 했지만 그 슈팅마저 아쉬움으로 남으면서 박준효가 본인에게 완벽한 경기 운영 마지막 경기에서 보여줬습니다.
네.
박준효 선수가 전반전 시작하자마자 다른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면서 굉장히 성공적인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었고 그 이후에 3대 0이다 보니까 드디어 많은 팬들이 보고 싶었던 뭔가 개인기의 박준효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어느 정도 플레이에 대한 갈증을 조금 해소시켜주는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자, 결국에는 가장 빠르게 올라간 것은 이제 박준효 선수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양진모 선수와 이제 박상현 선수의 여러 가지 승점부터 시작되는 기록들을 저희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규정에 의하면 승점, 골득실, 다득점, 그리고 승자승과 재경기까지의 순서가 규정상에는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일단 리플레이 보면서 어느 정도로 박준효가 완벽한 경기를 보여준지 한번 보죠.
포메이션 자체가 일단은 정말 주요했어요. 상대방과의 이 미드필더 싸움에서 압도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이 트리 포메이션.
네.
첫 번째 QW 로빙 스루 패스가 정말 기가 막혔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됐고 가장 빠르게 조 1위로 다음 라운드 진출했고요. 이런 포메이션에 대한 이해도와 폴 포그바가 진짜 어센틱 안에서는 엄청나다, 굴리트와 같다 이런 얘기 해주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프랑스를 사용할 때 공격 자원, 공격 톱으로 누굴 놔두지라는 고민을 분명히 박준효 선수가 했을 텐데 그걸 포그바로 완벽하게 보여줬었고 초반 시작하자마자 침투하는 포그바를 보면서 바로 QW 로빙 스루 패스 완벽했었거든요.
네.
그 타이밍부터 그 이후에는 박준효가 하고 싶은 플레이 모든 것들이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그룹 D에서 조 2위로 이제 올라간 선수가 누가 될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오늘 준비했던 5경기에서 박상현 선수가 양진모에게 1대0으로 이기면서 승자승까지 따져서 올라갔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경기 결과 CG를 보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야, 그룹 D는 역시나 진짜 죽음의 조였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첫 번째 시작은 아스날 금카를 플레이했었던 양진모 선수와 박준효 선수가 정말 좋았었는데, 야, 결과가 결국에는 이 규정에 의해서 승자승까지 고려하게 될 줄은 이 네 명의 선수 모두 몰랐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랑 얘기했을 때도 마지막 경기 가봐야 알 것 같다, 마지막 6경기를 해봐야 알 것 같다 라고 말만 했었는데 정말 그게 현실로 일어났었고
네. 이게 진짜 또 3자 동률 나왔으면 저 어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박상현 선수는 승강전에서 마지막 경기 때문에 울고 마이너로 떨어졌었거든요.
네.
하지만 결과적으로 오늘 마이너 이 D조 경기에서는 박상현 선수가 승점에서 골득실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덕분에 박상현 선수가 조 2위로 진출을 하면서 양진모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고 박준효 선수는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상위 라운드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이게 또 이제 저희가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게 다음 라운드의 이제 상황들인데 이런 식으로 지난주에 좋은 경기 흐름들 나왔고 박준효의 프랑스나 박상현의 이런 끈기 이런 노력들이 또 더해진다면 또 많은 팬 여러분들은 다음 라운드에 대한 기대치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첼시를 선택을 하면서 박상현 선수의 디에고 코스타의 끈기를 볼 수 있었던 마지막 슈팅 장면, 이런 것들을 블리션 스타일이라는 감독명의 박상현 선수가 끝까지 보여주길 또 희망하고요. 박준효 선수의 이 플레이에 대해서 많은 팬분들이 또 환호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생긴 것 같아 저도 중계하는 입장에서는 기쁘네요.
뭐 그동안에 뭐 드리블 대가다 이러면서 많은 수식어와 어떤 현란한 플레이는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 좀 폼이 떨어지면서 걱정했던 그 팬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엔진이 바뀌고 뭐 박준효 선수가 또 중국도 갔다 오면서 여러 가지로 박준효 선수 개인적으로도 얘기해봤을 때 약간의 마음고생이 좀 있었다.
네.
승강전에서도 탈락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던 박준효 선수인데 오늘 D조가 워낙 죽음의 조여서 아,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마지막 경기에서는 정말 완벽한 박준효 선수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8강에 진출하게 되면은 아, 정말 8강에 올라간 멤버들에 대한 그런 경기력은 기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매 주마다 승자 예측을 해 주셨었는데 가장 많이 틀린 주가 됐어요. 이 죽음의 조에서 이게 이렇게 일어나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팬분들도 아 하는 탄식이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조에서 올라간 두 명의 선수의 내용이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자, 과연 어떠한 소감을 말할 수 있을지, 그리고 다음 라운드에 대한 현황이 어떻게 정리되는지 이건 아나운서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챔피언십 마이너 2017 시즌1 8강 마지막 진출자가 가려졌는데요. 박준효 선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8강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감 어떠신가요?
일단 뭐 모든 조가 다 힘들지만 D조가 가장 힘들었기 때문에 예상은 솔직히 못했어요. 진출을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비우고 경기에 임했는데 이게 좀 잘 마음이 편했던 게 들어맞아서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역시 제독신다운 <laughs> 플레이를 후반에 보여주셨는데요. 이 경기 박상현 선수와의 대결에서 2점으로 승리했지만 바로 이어진 3경기는 좀 전반 선취골을 넘지 못해서 이제 패배를 하시게 되셨잖아요.
네. 네.
3경기 어떠셨나요?
일단 저도 그렇지만 3경기 하는 분도 승리가 간절했던 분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나올 거라 생각해서 포메이션을 4-1-4-1로 약간 좀 카운터 어택 위주로 나갔던 게 잘 들어맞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6경기 박준환 선수와의 대결 안 물어볼 수 없는데요.
네.
전반에만 무려 3골을 터뜨리며 조 1위를 쟁취하셨어요.
네.
네, 6경기 소감 어떠신가요?
제 플레이를 못 펼치다가 그냥 마음 편하게 제가 하던 대로 옛날부터 제가 해오던 대로 제 스타일대로 하자 했던 게 잘 들어맞았고 오랜만에 저다운 플레이를 하게 되어서 기쁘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좋은 플레이 보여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8강 진출 소감과 각오 한마디만 해주시죠.
이제 어렵게 첫 걸음을 내딛었는데 이 걸음을 또 계기로 해서 결승까지 올라가는 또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조 1위 박준효 선수 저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D조 2위 박상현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16강 누구보다 <laughs> 가슴 졸이는 경기 진행하면서 조 2위로 8강에 진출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소감 어떠신가요?
아, 저 끝까지 올라간 줄 모르고 거의 탈락한 줄 알고 있어가지고, 네, 그냥 좀 그러고 있었는데 올라갔다고 들어가지고 좀 더 얼떨결해요.
네. <laughs> 네네. 얼떨떨, 네. 그래도 이제 특유의 원래 안정적 플레이가 있는데 이제 초반에는 그게 다 잘 드러나지가 않았어요. 좀 많이 긴장을 하셨나요?
예, 긴장을 엄청 많이 했고요. 네, 그래가지고 평소 경기력이 전혀 안 나와가지고, 네, 오늘 경기력이 좀 많이 최악이어가지고 반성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속상하셨구나. 네. 그래도 이제 나중에 후반으로 가면서 중간 순위 1위에 양진모 선수를 꺾고 승리하면서 2위로 올라섰는데요. 아스날 금카와의 대결 어떠셨나요?
너무 힘들었고요.
네.
그냥 저는 오직 제 공격수 디에고 코스타만 믿고 이제 슈팅 중거리 슛을 날렸는데 그게 또 들어가지고 네, 기분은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8강 소감이랑 각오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8강 때는 경기력 최대한 좋은 경기력으로, 네, 다시는 이런 좀 최악의 경기력으로 경기하지 않고 좋은 경기를 꼭 보답해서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좋은 소감 잘 들어봤고요. 이렇게 D조 1, 2위 박준효, 박상현 선수 만나봤습니다. 이어서 조추첨 진행해 볼 텐데요. 조추첨 진행 방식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단판 더블 elimination 방식으로 치러지는 챔피언십 마이너 2017 시즌 1. 8강은 A부터 H까지 총 8개 조 선수들의 무작위 추첨으로 구성됩니다. A조 진출자 임진홍 선수와 서준열 선수가 각각 E와 A를, B조 진출자 김관영 선수와 이석동 선수가 각각 B와 D, 그리고 C조 진출자 박동석 선수와 강성호 선수가 H와 C에 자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D조 진출자 박준효, 박상현 선수가 남은 F와 G 가운데서 추첨을 하게 됩니다. 먼저 D조 1위 박준효 선수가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준효 선수 과연 어떤 알파벳을 뽑아주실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박준효 선수. 네, D조 1위 박준효 선수는 F를 뽑아주셨고요. 이어서 2위 박상현 선수도 투표해 주시겠습니다.
2위 박상현 선수. 2위 박상현 선수는 G를 뽑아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8강 대진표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사실 8강 1그룹은 지난주를 통해서 완성이 됐었거든요.
그렇죠. 서준열, 김관현 선수의 매치를 시작으로 옆에 있는 강성호, 이석동 선수의 매치 굉장히 재밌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추첨을 통해서 이 박준효 선수가 또 뒷자리 자리를 잡고 또 이제 막판에 디에고 코스타의 중거리 슈팅으로 결국에는 올라가게 된 박상현 선수의 매치 또한 기대가 되네요.
네. 와. 진짜 폭발력으로 대변화될 수 있는 임진홍과 박준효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1그룹만 봤을 때는 1그룹이 정말 8강에선 죽음의 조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2그룹이 완성되고 나서 보니까 와, 2그룹은 정말 공격적인 성향의 선수들이 정말 많이 포진돼 있어서 재밌는 정말 꿀잼 경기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8강 2그룹입니다.
네. 그러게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8강 그룹 두 개의 현황까지 여러분들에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이제 16강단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제 8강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확실히 좀 이제 라인업과 대진표를 보니까 또 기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요.
사실상 이 8명의 선수는 지금 당장 메이저단에 올라와도 활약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그 가능성을 보여준 선수도 있고 기존의 챔피언십 본선에서 활약한 선수도 있기 때문에 앞서 이제 8강 라운드에서 펼쳐질 선수들의 경기 여러분들 앞으로 더욱더 주목할 수 있을 만한 경기들로 나열이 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6월 7일 수요일 저녁 7시에 치러지는 언급드렸던 그 8강 1그룹 서준열, 김관영, 강성호, 이석동 선수의 경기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위 라운드에 올라간 선수들이 이제 동기부여가 더 될 수밖에 없거든요. 결승전까지 진출하게 되면 챔피언십의 그 다음 시즌 바로 직행이 되기 때문에 점점 더 선수들의 어떤 열기나 경기력이 더욱더 치열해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드는 8강 1그룹이네요.
그럼요. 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진행되는 챔피언십 예고 또 해드려야죠. 본인이 하시죠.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중요한 매치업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매치업인데 이제 막단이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게요.
네, 6번째 매치를 맡고 있는 챔피언십인데 야 소리가 나오죠.
야,
네.
강성훈 대 정재영은 이거는 진짜 재밌겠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네.
패배하면은 챔피언십 조별예선 탈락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재밌는 경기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마지막에 챔피언십 경기까지도 이제 여러분의 많은 시청과 사랑을 부탁드리며 저희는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8강 그룹 1으로 이제 돌아올 텐데요. 지금까지 해설의 김대경, 한승엽 해설이 수고해 주셨고요. 저희는 진행의 정인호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Oh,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Oh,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Oh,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Some fairy tale bliss, just something I can turn to, somebody I can miss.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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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